예, 반갑습니다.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꿈분석 531번째 시간으로 꿈해몽과 꿈분석 24탄 송아지가 큰 소 쪽으로 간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이것은 잘하는 그 아줌마의 어떤 그 태몽 꿈이죠. 태몽, 자기 아들을 임신을 해놓고 꿈을 태몽을 꾸었는데 작은 송아지 한 마리가 자기를 한 바퀴 돌면서 그 다음에 저쪽에 멀리 있는 그 소 쪽으로 가버리더랍니다. 그래서 이것이 무슨 꿈이냐고 그 태몽을 해몽해 달라고 나에게 의뢰를 한 것입니다. 어떤 면에서는 되게 간단하죠. 간단하면서 이제 어떤 그런 꿈을 꿨는데, 그래서 내가 해몽을 하기를, 태몽을 해몽을 하기를, 송아지라는 것은, 소라는 것은 터전이라 했죠. 작은 송아지이기 때문에 자기 아들이죠. 아들이 자기를 한 바퀴 돌면서 저쪽에 큰 소 쪽으로 간다는 것은 큰 집에 간 것이죠. 큰 집이라는 것은 우리는 그 제사 지내는 거하고 연관이 있다고 봐야 됩니다. 물론 아들이 큰 집에 무슨 양자를 가고 있지는 않지만, 그쪽에서 가면 큰 집에서 여기서 작은 아들이 자기 남편이 그 둘째 아들이랍니다. 큰 집에는 물론 큰 장남이 있고요. 그것도 아들이 있답니다. 그 집에는 딸이 뭐 여섯이나 되고 아들이 하나고, 그러니까 굉장히 그 딸 부잣집에서 막내가 아들이 태어났죠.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데 여기 둘째 집에서 그러니까 송아지가 이제 태몽이기 때문에 송아지가 저쪽으로 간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? 바로 그러니까 그 큰 집으로 이 아들이 갔다는 자체는 무슨 양자라든지 그런 것이 아니고 조상과 연관이 돼가 있는 것, 조상과 연관돼가 있는 거의 제사죠. 제사라는 것은 큰 집에는 분명히 아들이 비록 있고 하더라도 거의 나중에는 기독교 쪽으로 전향을 하기 때문에 제사는 아마 이쪽 아들이 지내지 않을까, 그렇게 보고 있다. 그러면서 물론 나중 일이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그것을 잘 눈치를 채지 못할 것 같다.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러면 그때는 그렇게 뭐 무슨 뭐 심각하다든지 그렇게 생각을 안 했죠. 그러면서 전부 다 저쪽에는 뭐 기독교 성향이 됐다든지 제사를 못 지내는 분위기가 생긴다 이렇게 했죠. 그런 이야기를 듣고 이거는 뭐 그냥 참고적으로 뭐 그렇게 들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수십 년이 흘렀습니다. 수십 년이, 근데 그 이제 태몽 그 꿈을 옛날에 태몽이 있지만은 요 근래 풀이를 했죠. 그래서 그 태몽 풀이를 하고 난 뒤에 몇 년이 흐른 뒤에 나에게 그 아주머니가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. 근데 이상하게 그 큰 집에서는 자꾸 자꾸 그 딸들이 전부 다 기독교를 믿었기 때문에 제사를 자꾸 초저녁에 지내자 하고 이렇게 제사를 자꾸 기피하는 현상이 벌어지고 전부 다 그 어떤 그 부모, 그러니까 자기들의 어떤 그 시숙과 그 전부 다 그 시숙 형님이 되는 그분들이 전부 다 제사를 뭐 초저녁에 지내고 자꾸 이렇게 이렇게 단계가 지내고 조금 허술하게 하더랍니다. 그래서 자기는 이제는 그것이 꼴이 보기 싫으니까 뭐 중간에 천도를 한다든지 안 그러면 그 중에서 또 뭐 정조 할머니라든지 이 그런 분을 또 자기 집에서 제사날을 정해서 이렇게 제사를 지내고 있답니다. 그래서 어떤 데는 그 보기가 싫으니까 어떤 데 제사를 갔다가 안 갔다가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답니다. 그런데 자기 아들은 또 제사를 또 자기와 같이 아주 이렇게 착실하게 지내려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죠. 그렇다는 것은 점점 그쪽에 이제는 제사를 기피하는 현상이 벌어지는 것을 직접 실감을 하기 때문에 내가 그 어떤 예언한 것, 태몽을 예언한 것이 그대로 맞아떨어진다면서 아주 신기하게 생각하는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. 그 다음 시간에는 꿈으로 역사를 안다 57,000원에 대한 얽힌 사연을 이야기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